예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광안대교 불꽃놀이입니다.
정현 잘한다. 유튜버 되려면 해야 돼.
음, 광안대교. 근데 광안대교가 잘렸어요. 여기요. 하겠습니다. 오,
땡겼어요? 땡기지 말고.
팡.
형님이 촬영 잘 되고 있는데. 다 촬영하면 땡기면
오, 소리가 여기까지도 들려. 오, 얘 사람 봐봐. 사람 줄이 빡 엄청 기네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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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. 아, 아, 잠깐만. 요거 톡 튀어나오는 부분인데, 요 부분을 확대해가지고 보면 진짜 날아온 것처럼 보이겠다. 이제 펑펑. 이게 한 1시간 정도 할 거예요, 근데.
음.
일, 이, 일. 일로 합시다. 팡. 말이 없습니다. 이제 말할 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이거 확대하면 해상도가 안 나온다. 그죠?
그렇죠.
네.
그렇지 가지고 나중에 확대해서 보면 돼. 그냥, 예, 그냥 촬영 그냥 그대로 하면 돼.
네, 꼴대 확대.
어.
꼴대 확대를 해.
오, 예.
오, 좋다.
플래시 다 틀린다.
어, 진짜 별, 이, 이 별 모양이다.
지금 아까 전기가 뭐고?
폭탄, 폭탄.
폭탄?
테러, 테러, 이거 감옥 가야 된다.
이런
어, 너무 예쁘다.
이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, 저기, 저기, 오, 제가 못 찍어드렸네요.
불났다.
팡, 풀.
삐용삐용 해서 난리다.
아이고.
저 응급차 가네. 이 폭탄
응급차가 왔어?
누가 아픈가 보다.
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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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데? 뱅뱅뱅 이거 아니야? 어, 저 터지겠다. 오, 터질 것 같아. 빵.
처음에 볼 때 이쁘지 자꾸 다 보고 모르겠다.
와, 진짜 이게 지름이 특수.
음.
오, 터질 것 같아. 오.
진짜로 소리가 터지는 소리가 굉장히 큰갑다, 그죠?
그렇지.
음.
뭐, 저 창문 닫아서 그렇지 열어놓으면 진짜
응.
요, 요 좀 열어놨네.
시끄럽다니까.
살짝 열었어요. 화약 냄새 맡으려고 했는데 안 들어오네.
그,
현장감.
아니 혁신 있을 때는 창문이 쾅쾅쾅 거리던데.
맞아요. 현장감.
아.
그 혁신에는 맞지? 캉캉했는데 여기는 진짜 덜하다 오히려.
창문 세 개가 틀려서 그런가 봐. 또 맞는가 보다. 자꾸 부르지 마라 캐라 바쁘다.
<laughs> 안 부르면 뭐 오는데, 야.
네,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
<laughs> 종서일 마음 바쁘다 이제.
이제, 이제 제가 이제 오, 너무 예뻐가지고 스킵을 할 수도 없어요, 지금.
정수인은 많이 봤다니까, 이거. 아,
잠깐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김치 톡톡 유산균은 톡톡 유산균은 김치 톡톡 김치톡 유산균이 더 많아 더 맛있다. 엘지디오스 김김치 톡톡 엘지 유디오스 김치 톡톡.
나오네.
네, 광고 보고 왔습니다. 하, 방금 <laughs> 엘지디오스는 제가 부른 거고요.
아이고, 정이 잘 찍어놨네.
자, 오, 터진다 방야.
어이구, 잘하네.
아, 진짜 지금이 얼마나 되겠노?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우리 손자 잘하네.
용량 초과.
<laughs> 용량조가 됩니다.
중량 초과.
저장 공간이 부족하다. 그만 찍자.
어, 뭐야, 얼굴이 있어. 이거.
아이고, 잘하네.
야, 무서워.
<laughs>
오, 터진다. 오, 크리스마스.
와, 진짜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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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무 예쁘게.
아, 불 하나는 켜야 되는 거 아님, 솔직히?
단지 안에 앞에 헬스장에서 쏘아가지고
그러면 발,
아, 여러분들 지금 제가 너무 깜깜해가지고요. 지금 집이 이래요. 너무 어두워요.
니 녹음까지 하고 있냐? 어.
무서워.
얼마나 애들이 막
방, 방, 빠방, 빠방, 빠방. 오, 많이 터졌는다.
와, 와, 폭죽 완전 터질 것 같아. 자, 일단은 너무 시간이 걸려요. 지금 저는 위, 팡, 오, 뭐야. 팡 터진 거를 집중하고. 음. 근데 뭐 연습을 해야 되나, 테스트?
와따, 많이 터졌는다.
다시 광고 보고 올까요? 아니, 지금 광고 보면은 안 되는데. 오, 팡. 오, 야, 이 뭐야, 예술 그 자체. 야, 뭐야?
진짜 박수.
이야.
오, 뭐야?
아, 뭐 벌 끝날라 그러나 벌써.
어, 많이 터졌는다.
너무 예쁘다 진짜.
와.
우와.
와, 죽인다.
<laughs> 죽인다.
오, 완 터질 것 같아.
너무 일찍 찍었다 우리 그자.
오!
더 좋은데.
누가 치우고 치우고 찍으라 그러고.
이야, 진짜, 아유, 진짜 좋다.
오호!
와, 진짜 대박이다.
오호, 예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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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, 폭탄,
저거 배 타고, 배 타고 하나.
오,
폭탄 터지고 있어.
어?
진짜.
밑에.
흔들리는데.
이야,
오호, 예, 땅이 흔들리고 있어. 지진이야.
끝났어?
끝났네요.
벌써?
오, 수진이 안 왔는데.
<laughs>
아니 빨리 끝나?
설마.
아닌데 여기 아직 저 다리 밑에서 원래
아, 그러면 내가 이 영상 보여줄게.
맞아, 맞아.
쏘고 했을 때 그때
나이애가라,
이제
그때 거 그때 거.
맞아.
지금 쉬고 있는가?
네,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십칠 분.
그럼 안녕히 계세요.